친구 건데 왜 어머니 아버지께서 인태가 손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셔?
아니다. 우린 인태가 손자라고 생각한다.
말 난 김에 확실하게 따지자. 아이, 두리뭉실 넘어가면 찜찜하잖니.
예, 동감이에요, 어머니. 너 일로 와봐. 자, 가져가서 검사해, 당장.
아, 못해.
아, 왜 못해?
밤이잖아. 내일 날 밝는 대로 가서 맡길게.
받아. 검사 결과 나오는 대로 당신 나하고 제대로 진지하게 얘기해.
아, 저 여보.
아빠, 제가 들어가 볼게요.
그래. 지금 들어가면 넌 남은 머리도 다 뜯겨.
아니, 뭘 저랬다고 하늘 같은 남편 머리를 다 뜯어?
애비가 왜 하늘이야? 요새 여자가 하늘이야. 망구가 시대에 뒤떨어지는 얘기를 해요. 오이.
아휴,
엄마 진정하세요.
아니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? 응? 네 엄마 박종심 눈처럼 하얗고 유리처럼 깨끗한 여자야. 그냥 어디다 의심할 걸 의심해야지. 너 뭐 하는 거냐?
아니, 난 엄마 또 나가실까 봐.
아, 내가 왜 나가? 예, 검사 결과 나오면은 네 아버지가 짐 싸서 나가야 될지도 모르니까 그 가방 잘 둬. 아이고, 아이고, 씻고 어이 밥이나 먹어.
괜찮아?
아, 괜찮아, 상관하지 마. 괜찮았겠지?